사리불이여, 내가 이러한 이익을 보았기에 지금 그대에게 이 말을 전하노라. 어떤 중생이라도 이 설법을 듣는다면 마땅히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. 사리불이여, 내가 지금 이처럼 아미타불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듯이 동방의 아촉불, 수미상불, 대수미불, 수미광불, 묘음불과 같은 셀 수 없는 부처님들 또한 그들의 세계에서 신통한 혀를 펼쳐 삼천대천 세계를 가득 덮으며 이 진실한 말씀을 전하노라.